눈 아파, 미안해. 좀 꺼져줄래? 안녕하십니까, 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고싱이 형입니다. 자, 오늘은 컴퓨터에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제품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. 자, 첫 번째로 보여드릴 상품은 그라비티 제품입니다. 협찬 없습니다. 뒤쪽 USB를 연결을 해서 헬멧을 끝까지 열어주면 눈에서 불이 나오는 포인트 주기 굉장히 좋은 그런 상품이고요. 자, 제품은 USB를 꽂고요. 요 USB를 연결하셔서 컴퓨터 안쪽에다가 이렇게 위치해 주시면 되고요. 뒤쪽에다 꽂으셔서 안쪽으로 점프선을 해주시면 됩니다. 요 그래픽카드 PCI 슬롯을 하나 제거하시고 이렇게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시면 굉장히 컴퓨터 안쪽에서 굉장히 이쁘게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제품이고요. 포인트 상품으로 해서 판매보다는 좀 많이 뜯겼어요, 손님한테. <laughs> 오셔서 서비스로 달라고 하신 분들도 많았었는데, 자, 두 번째 상품입니다. 어떤 상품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요거는 지지대를 조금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상품이고, 요 제품을 그래픽카드 밑에다가 이렇게 지지해 주는 그런 상품입니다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상품이 아닙니다. 이 제품의 단점이 있습니다. 이 제품의 단점은 5V RGB가 들어가요. 그래서 가져온 세 번째 상품입니다. 존스보에서 나온 CR01이라는 제품입니다. 자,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요 3핀을 여기에 나와 있는 3핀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. 한쪽 끝을 SATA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그래픽카드에 같이 이렇게 지지해 주는 거고요. 요 버튼을 눌러서 변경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 버튼 스위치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스위치는 리셋 버튼을 여기다 꽂게 되면 리셋 버튼으로 LED를 변경하실 수 있겠죠. 케이스 바깥쪽에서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방열판입니다. M.2 방열판입니다. 금색이고요. 블링 블링해요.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하면서 눈 아파, 미안해. 좀 꺼져줄래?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 M.2 제품에다가 방열판에 소다맛 와우껌이 아닌데 여기에서 나오는 열을 전도를 잘 하기 위해서 중간에 붙이시면 되는 겁니다. 넓은 고무줄을 이용해서 껴주시면 됩니다. 컴퓨터 안에 부품들이 다 까맣잖아요. 그래서 다른 색깔로 포인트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사용하셔서 집어넣게 되면 너 저번에 썼잖아. 거기 영상이 지금 여기 나가고 있을 거예요. 영상 보시고 고고싱에 오시게 되시면 말씀 잘하면 서비스로 드립니다. 메모리 방열판인데요. 제품 모델명은 NC-1 ARGB라는 제품입니다. LED에 방열판이 함께 달려 있어서 메인보드에 연결되어 있는 3핀 전원 있잖아요. 이렇게 3개 올라와 있는 auto RGB로 이렇게 나오는 제품이고요. 요 옆에 있는 쿨러 같은 경우에는 자매품이고요. 함께 나오는 상품은 아닙니다. 요 컴퓨터는 뭐냐면 영상에 올려드릴게요. 어떻게 만들었는지. 일반적으로 그냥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으시고요. 메모리 오버클럭을 하신다든지 아니시면 여름에 불안해서 메모리에 열을 조금 내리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장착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6개의 포인트를 주기, 5개야? 6개 아니야? 그래비티 둘, 셋, 넷, 5개잖아. 내가 6개라고 했다고. 6개의 포인트. 자, 오늘 이렇게 컴퓨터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제품 5가지 한번 알아봤는데요. 구독은 홀수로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는 필수로 눌러주시면 됩니다. 알림 설정은 박수 치면서 다음 영상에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뿅!